네, 오늘 영상은 유치원생에서 초등학생으로 넘어가고 있는 아이들을 양육하고 계시는 어머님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왜냐하면 이 시기가 영어를 가장 잘 가르칠 수 있는 좋은 시기인데요. 이 시기에 화상영어를 가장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이 어머님들이 화상영어를 왜 많이 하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자, 첫째, 화상영어는 영어를 과목이 아닌 언어로 가르쳐요. 어, 저희가 정말 수많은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영어에 거부감을 가지고 있는 초등학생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공통점이 있어요. 영어를 지금까지 과목으로 공부했다라는 거예요. 언젠가 우리 아이도 학교 점수를 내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어머님들이 너무나도 이른 나이에 아이들에게 숙제를 너무 많이 냈고요. 단어 그리고 과목들을 너무 많이 주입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영어가 재밌지 않은 거죠. 그러나 화상영어는 영어를 언어로 가르치기 때문에 이 아이의 생각과 의견 그리고 감정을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게끔 가르쳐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영어가 재밌는 거예요. 자, 둘째, 화상영어는 원어민 선생님과 일 대일로 수업할 수 있어요. 동네 영어 학원들 중에 원어민 선생님이 계신 학원들도 있을 거예요. 원어민 선생님 보통 몇 명 있나요? 많이 있진 않을 거예요. 그 심지어 그룹형 수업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정작 그 원어민 선생님하고 일 대일로 수업하고 집에 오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 거예요. 근데 화상영어는 일 대일 수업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매일매일 원어민 선생님과 자유롭게 개인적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원어민 선생님과 친해지면서 그 관계로 인해서 원어민 선생님이 좋아지고 영어가 좋아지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